왜 나쁜 진짜 유해화물질 쓰게끔 교육도 제대로 안 하고 쓰게끔 해서 이렇게 병 걸리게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발뺌하는 그런 높은 지네가 뭐라고. 아이, 진짜 이거는 세상이 불공평한 거예요. 나쁜 사람들 없어야 해요.
제가 내일 이재용 재판 가는데 어떻게 이 영상을 좀 독방에다 한번 좀 이렇게 좀 설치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, 진짜.
네.
삼성이 그 꿈을 부풀어서 여상에 진학을 해서 정말 채 꽃봉오리도 피우지 못하고 삼성에 돈을 벌어서 내 꿈을 이루겠다고 들어간 입사를 했는데 삼성에서 그 젊은 노동자가 꽃 몽우리도 한번 피우지 못하고 사망을 했거나 지금 이렇게 혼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몸이 되어서 저 미선 씨도 여기 있지만 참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자식을 앞세운 부모나 이 자식이 이러고 평생을 살아가야 될 엄마의 모습이나 아빠의 모습이나 다 똑같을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는 이것을 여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왜 나한테 이런 고통이 왔는가, 왜 내 자식한테 이런 게 왔는가, 이런 걸 생각하기 이전에 어차피 나한테 주어진 몫이라면은 또 다른 어떤 부모가 또 다른 어떤 자식이 네 집 자식이 이런 일을 절대로 겪지 않게, 또 어느 자식의 부모들이 이런 아픔을 겪지 않도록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의 삼성이라는 기업에서 이 수많은 화학물질 말도 안 되는 독극물을 써가면서 영업비밀이라고 숨겨왔던 정부를 울타리로 삼아서 이렇게 해왔던 삼성을 용서하지 마시고 제2의 우리같이 이렇게 아픔 겪지 않는 부모들을 생각해가면서 정말 다시 한번 이 새 정부, 문재인 정부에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우리 같이 열심히 싸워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뭐 삼성전자 선전할 때 되면은 그 온 몸을 하얀 걸로 뒤집어 쓰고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뭔가를 들고 최첨단으로 일하는 삼성전자의 모습을 보여줬던 CF가 생각이 납니다. 하지만 그렇게 깨끗해 보였던 그 클린룸에서 일하셨던 우리의 꽃다운 청춘들은 다 이름도 알 수 없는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습니다. 과연 그 클린룸이었는지 아니면은 우리가 알 수 없었던 그 많은 유해 물질로 우리 청춘들을 혹사시킨 것은 아니었는지.
우리는 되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유해물질이라는 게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영업비밀이라고 그게 무엇이었는지 우리에게 또 알리지 않는 게 삼성의 모습입니다. 삼성이 진정 또 하나의 가족이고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이 되고자 한다라면은 이 많은 죽음에 대해서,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이 고통에 대해서 진정으로 사과하고 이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